네, 반갑습니다. 동동형입니다. 자, 오늘 그 상승률을 이제 순서대로 이렇게 나열해 보면 역시 이제 한, 한세, 엠케이라든지 오픈베이스, 그리고 영화 금소, 그리고 엠피풍년, 그리고 엠에이치에탄올, 이루원, 뭐 대부분 한일단조, 오리콤, 아, 코메론, 서한, 피피아이 이 대부분의 종목들이 아, 좀 정치 테마 관련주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치 테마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오늘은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었던 하루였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좀 내려가다 보면은 어, 스팩 관련주들이 좀 아침에 대거 강하게 좀 나오다가 드디어 이제 목요일, 금요일 시세를 강하게 주고 다시 이제 월요일 한 삼 일차 되니까 드디어 이제 스팩주들이 조금 오르다가 이제 밀리는 그런 모양이 보입니다. 이 스팩주들은 지난번에도 한번 그랬었고, 그리고 이번에도 어, 시장이 조금, 어, 지수가 안 좋고 애매할 때 한번 오르겠거니라고 제가 한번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결국 이렇게 한 이, 삼 일 정도 반짝하고 지금 힘이 거의 다 많이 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엑세스바이오라든지 진원생명과학, 뭐 서린바이오, 그 다음으로 이제 강하게 움직였던 종목들이 mRNA 관련주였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mRNA 관련주 그리고 정치 테마 말고는 전부 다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이 없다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아, 위안 받을 수 있겠죠. 아, 나는 오늘 같은 날은 좀 지지부진하고 이런 그 테마성 애들만 잘 움직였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이런 종목들을 건드리지 않으면 매매해서 수익을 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매매를 했는데, 어, 제가 지금 오늘 매매한 거는 이제 피엔 풍년하고요. 그리고 오늘 저희 카톡방에서도 이제 제가 이야기를 하고 캡처해서 다 보여드렸는데, 어, 또 뭐 있죠? 서린 바이오가 아니고, 네, 여기 내려가다 보면 시너지 이노베이션이라든지, 어, 이런 그 엠알엔에이하고 정치 테마 위주로 저도 오늘 매매를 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죠. 엑세스 바이오라고 요런, 요런 종목들. 그래서 엠알엔에이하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떤 식으로 움직였는지. 일단은 진원생명과학. 자, 진원생명과학이 이제 탄력을 받았어요. 그리고 어제 제가 그 실시간으로 이제 영상 이제 같이 이야기하면서 그 중에 이제 우리 카톡방에 한 분이 이제 이야기를 하셨어요. 이거 어디까지 들고 가면 좋겠냐 라고 이야기하셨길래 이만 칠천 원 정도가, 이만 칠천 원 정도가 이제 매수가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뭐 이쯤인 것 같아요. 그죠? 평단가를 조절을 잘, 나름 잘 하셨어요. 근데 문제는 바닥권에서 이미 한 파동, 두 파동, 세 파동이 나왔거든요. 자, 여기서 안 밀리고 이렇게 놀다가 올라갈 수도 있고, 이게, 이게 지금 상하고 뛰었기 때문에 눌렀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내피셜상 이제 전 고점은 일단 터치하러 올라갈 확률은 지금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다만 지금 이것도 미래 일이고, 그리고 내일 돼봐야 알 수 있고 모레 돼봐야 알 수 있는 일이니까 아무래도 좀 올라가면서 좀 슈팅, 내일 슈팅이 나오면은 한 반 정도 챙기고 혹은 뭐 삼분의 일 정도는 수익을 챙기면서 가는 게 조금 더 낫지 않겠습니까? 또 너무 욕심부리다가 다시 또 이렇게 살짝 무너질 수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구간 구간 이제 매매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당연히 이제 분봉 보시면은 이제 매매할 수, 하면서 수익이 날 수 있는 구간들이 좀 보입니다. 특히 이제, 어, 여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 십오 분봉인데 이런 박스를 그리면서, 네, 박스를 그리면서 이제 돌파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또 이런 또 박스를 또 만들고 이런 차근차근 이제 만들어 올라가는 어떤 그런 느낌이 보여요. 네, 이것도 이제 이렇게 한번 봐야 되겠죠. 네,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단기적으로 이제 급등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슈팅이 한번 다 나온다? 그러면 이제 음, 좀 단기적으로는 좀 약간 쉬어가는 구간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올라가다가도, 올라가다가도 이 추세가 살짝 무너지면 반드시 쉬어가는 구간을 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수익을 챙겨가는 전략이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mRNA 중에 오늘 또 움직인 종목이 이제 서린바이오예요. 자, 서린바이오도 보시면은 지금 현재로 좀 한번 튈 만한 자리를 한번 만들어줬거든요. 자, 상한가 크게 주고 눌러서 한번 튀고 눌러서 이 전 고점을 딱 튀어서 지금 올려낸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분위기는, 지금 이 분위기는 이제 여기 튀어 올렸기 때문에, 어, 여기를 이제 터치하러 다시 올라갈 수 있어요. 근데 모르죠, 어떻게 될지. 다시 또 눌렀다가 또 살짝 눌렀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고, 이제 전고점까지 한번 바라볼 수 있는 자리인데 지금은 이제 매력이 좀 떨어지죠. 왜냐하면 이런 자리에서 공략해야죠. 이런 자리에서. 네, 이런 자리에서. 이런 자리에서 오늘 튀어 오를 때 그때 공략을 했어야죠. 자, 십오 분봉 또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이렇게 박스를 쳤어요. 이전에 미리. 네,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자, 분봉을 많이 보여드린 이유는 바로 이제 주가 흐름을 이제 어떤 식으로 봐야 되냐라는 거기 때문에 보-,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크게 한번 급등하고 난 뒤에 하락의 추세입니다. 이 하락의 추세가 끝났어요. 끝나고 난 뒤부터 이제 봐야 되죠. 네, 그래서 일 차적으로 바닥 만들어서 첫, 첫 번째로 만들어준 이 고점을 삼아서 투 바닥 만들고 쓰리 바닥 만들면서 이런 박스권을 만들었죠. 네, 누가 봐도 자, 이렇게 치다가 탁 튀는 자리죠, 그죠? 그리고 이번에 첫 번째 V자가 V자 만들었고, 두 번째 가격의 매물대를 돌파할 때, 돌파할 때 여기서부터 사면 이 터치하는 동안 혹은 터치를 돌파하는, 어, 그런 데까지 한번 수익을 낼 수 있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제가 참 많이 했었거든요. 자, 그러면 크게 이제 원 바닥, 투 바닥을 만드는데, 투 바닥을 만드는데 안에서도 이제 투 바닥 혹은 쓰리 바닥을 돌파하는 순간 여기서부터 일 차적으로 이 전 고점까지 한 팔 퍼센트 수익이 날 수 있는 구간, 그리고 여기서 한 반 정도 팔고 나머지 가지고 뭐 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한 십오 퍼센트 수익 내는 구간, 뭐 이런 느낌으로 좀 갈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서린바이오는 지금 현재 자, 이 구간을 지금 잡아주고 있어요. 여기는 많이 지지해줬던 저항이었던 자리고요. 지금 여기는 이제 그 저항이었던 자리를 지금 지지해준 자리입니다. 얘가 이 자리만 잘 유지한다면은 다시 한번 여기를 돌파하는 순간 더 위로 또 열려 있겠죠. 전고점까지. 그러면은 무려 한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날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근데 자, 여기서 잘 버티지 못하고 다시 눌리게 되면 또 다시 한번 눌려서 뭔가 어디서 또 돌려내는 과정을 한번 볼, 지켜볼 필요가 있어요. 자, 서린바이오도 오늘 좀 강하게 나, 나왔었고요. 자, 아이진이 좀 한때 좀 강하게 좀 튀어오르는 경우가 있었는데, 자, 일봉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강하게 튀어오르고 난 뒤에 이런 얇은 박스 속에 지금 갇혀 있습니다. 네, 이런 박스에 갇혀 있죠. 네, 그러다 보니까 매매하기는 굉장히 안 좋아요. 매매하기는. 왜냐하면 올라가다 보면 이런 매물대가 항상 저항의 역할을 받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오를라 그러다고도 맞고 하시면 다시 떨어질 수 있어요. 뭐 물론 돌파할 수도 있지만 이게 여기서 돌파할지 혹은 일주일 뒤에 돌파할지는 그 누구도 모르는 거죠. 세력들만 알고 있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어, 이 좁은 자리에서 수익 내긴 어렵다. 다만 자, 여기서 이제 누르고 치고 치고 해서 이제 올리는 요런 그 느낌을 좀 한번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지금 수혜를 받고 있고, 그리고 여기 이제 돌, 여기 강하게 이제 올라가면서 상한가 치면서 계속 올라가면서 거래가 동반됐는데, 이 거래가 좀 만만치는 않거든요. 한 천팔백억씩, 천오백억씩 강하게 터졌기 때문에 여기서도 한번 시세를 주면서 한 번 더 반등 나오면서 이 자리를 돌파하는지를 한번 여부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이 돌파 자체가 너무 어려워요. 근데 또 죄송하지만 또 이런 또 안 좋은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자, 시너지 이노베이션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종목도 제가 오늘 매매한 종목인데, 자, 제가 장중에 이제 우리 퀸님이 자, 이 자리 돌파합니다, 이제 이런 이야기 나왔었거든요. 여기 보면 너무너무 많이 두드렸던 자리예요. 그러니까 사천오백 원에서 사천오륙백 원 정도, 요 자리가 지금 죽도록 죽도록 저항을 받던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저항을 오늘 돌파를 할 때 제가 매매를 했어요. 네, 이 자리죠. 네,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를 치고, 이 자리를 치고, 아니죠. 이 자리를 돌파한 자리, 이 자리를. 네, 이 자리를 돌파, 이전의 저점, 고점을 돌파하고 제가 여기에 들어갔어요. 여기 눌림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한번 위로 탕 치는데 얘가 좀 여기서 힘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왜 이러지? 하면서 그냥 적당히 그냥 짧게 수익을 챙겼어요. 이때가 점심시간이었기 때문에 점심도 먹어야 되겠다 해가지고 일단 짧게 그냥 나왔습니다. 근데 아, 그러고 왔는데 갑자기 얘가 호가창의 위치가 너무너무 힘이 없길래 그냥 팔았더니만 훅 무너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야, 이거 큰일 날 뻔했습니다 해서 제가, 제가 매매한 내용을 또 캡처해서 제 계좌 보여주면서 이 점 몇 퍼센트 그래서 수익이 내고 나왔습니다. 여기서 아, 죽다 살아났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자, 일봉상 보면 이제 여기가 이제 고점이에요.
여기 고점이란 말이에요. 그죠? 여기는 강한 고점인데, 자, 올렸다가 다시 떨어지면 여기는 윗꼬리로 이제 표시되겠죠, 일봉상. 그리고 다시 오늘 또 올렸다가 또 이렇게 뺍니다. 그럼 결국 이전의 고점을 지금 현재 돌파를 거의 뭐 한 듯 만 듯 한 그런 모양으로 윗꼬리를 이렇게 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봉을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런 모양으로 마무리가 되었어요. 물론 이렇게 많이 치고 거래가 갑자기 또 밑에서 돌려가지고 거래를 동반해가지고 위를 돌파하려는 어떤 흐름이 나오면 결국 가겠죠. 갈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이게 또 다시 예를 들어 뭐 이런 식으로 고통을 만들어서, 혹은 여기다 보시면은 어 여기는 지지해 줄만 하네라고 했고, 자, 지지해 줄만 하네 했는데 올려내지 못하고 올려내지 못하고 이런 그 개미털기를 하고 가는 경우가 있어요. 개미털기라고 이야기를 하죠, 일반적으로. 그렇다면 얘가 여기서 지금 깔딱대면 좋은데, 또 시장이라는 거, 주식이라는 거 모르죠. 거래가 터져서 분명히 올라갈 만한데 오늘도 거래가 막 터지면서 여기 매매하면서 충분히 여기를 소화할 만한 자리였어요. 물론 돌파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재수가 나쁘다면 한 일 파동, 이 파동 만들어서 여기에 뭐 지지해 줄 만한 자리, 이 자리에서 이렇게 해서 갑자기 이렇게 치고 올릴 수도 있거든요. 어, 왜, 왜 이렇게 할 수 없을까요? 이만큼 눌렀다가 한 방에 그냥 상한가로 들어 올려버리죠. 네. 그래서 요런 그 주가 흐름들이 있고, 그리고 계속 순환매가 너무너무 강하기 때문에 정말 매매하기는 너무너무 힘들 겁니다. 그 단타도 할 때도 이왕이면 제가 그래요. 이런 그 신고가 자리를 지금, 어, 돌파하는 그런 매매 어떤 해야 되는 장소에서는 웬만하면 매매하지 말고, 웬만하면 이런, 이런 밑에서나, 네, 이런 밑에서 눈에 확이 보이는 데서 매매를 합시다. 아니면 이렇게 이런 자리, 이런 자리에서 매매를 합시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자, 보시면은, 자, 밑에서 이렇게 눌러가지고, 그죠? 그 지금 십오 분봉, 아, 오 분봉입니다. 자, 고점 한번 세게 한번 치고요. 쭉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바닥권을 만들어서 충분히 다져주죠. 자, 여기 난 더 이상 빠지지 않을 거야. 공구리 계속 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이제 탁 올리죠. 물론 여기 매매할 수 있는 자리는 살짝 있었어요. 아주 살짝 있었지만, 자, 이런 자리들 보통 양봉, 음봉, 양봉, 음봉, 양봉 이렇게 다당다당 치다가 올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한번 매매를 보면 하다는 거예요. 마찬가지 여기서도 계속해서 이렇게 두드리죠. 네. 그렇지만 여기서는 조금 안 좋은 게 이제 먹을 폭이 요 정도밖에, 일단 일 차적으로 요 정도밖에 없다는 거예요. 전 고점이 여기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반대로, 반대로 더블 바닥인데, 반대로 더블 바닥인데 이렇게 돌려내는 순간인데, 반대로 여기가 떨어지다가, 자, 여기 박스를 만들고 여기 박스를 만들고 올리면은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굉장히 커요. 무슨 말이냐면, 자, 여기서 이렇게 치다가 치다가 한번 이렇게 만들고 다시 훅 눌러서 밑에서 이렇게 눌러서 올려내면 이 구간을 이렇게 수익이 낼 수 있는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밑에서 만들고 그 다음에 고점을, 저점을 높여서 이렇게 만드는 이런 박스 구간보다 저점 한번 박스 만들고 한 번 더 눌러서 박스 만들어 올리는 구간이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훨씬 더 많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팁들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데 전고점, 역사적인 전고점 돌파하는 자리는 굉장히 좀 쉽지 않다. 에너지가 빠진다. 기가 빨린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특히 이제 보성 파워텍 같은 경우에, 자, 오늘도 보성 파워텍 이제 이야기를 했어요. 뭐냐면 금요일날 장중에 분명히 좋았단 말이에요. 보세요. 강하게 급등하고 난데 일봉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봉상의 흐름입니다. 자, 따당 치던 어떤 박스를 돌파하고 난 뒤에 밑에서 눌러서 이 하나, 둘, 세, 세 개 캔들 만들고 난 뒤에 이 자리였죠. 네, 이 자리 눌러서 여기서 한번 쉬었다가 올리고 내렸다 올리고 내렸다 돌파. 그러니까 여기 많이 두드렸다가 토-, 올리는 그런 자리였어요. 그래서 오분봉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분봉 보여드리면 올리고 난 뒤에 이것도 약 마찬가지죠. 이런 하락의 추세, 그리고 박스를 두드리다가 돌파하는 자리 한번 매매해볼 만하고요. 이게 완성되면 원, 투 찍고 난 뒤에 밑에 들어와서 이런 박스를 그려서 요게 완성되면 전고점을 치러 올라가기 굉장히 가능성이 커요. 기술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제가 금요일자 여기서 이제 매매를 해서 단기적으로 그때 얼마죠? 삼 퍼센트인가요? 삼 점 팔 퍼센트인가요? 이렇게 한번 수익을 냈었거든요. 자, 돌파가 나왔습니다. 근데 오늘 원전 과연 오늘 강했냐라는 거예요. 보성이가 제일 강했고 얘가 대장주다라고 제가 이야기했어요. 여기 지금 돌리는 구간에서는, 지금 현재 돌리는 구간. 근데 역시 이제 보성 파워텍이 먼저 가고 나머지 애들은 흐지부지하면서 오히려 더 못 갔고, 그리고 이 종목도 결국 올리다가 흐지부지 지금 이렇게 떨어지고 있죠. 네, 겨우겨우 버티고 있는데 이 자리 오천이백 원이 이제 무너지면, 오천이백 원이 이제 무너지면 이제 안 좋아요. 또다시 뭔가 좀 더 기다려야 되는 순간이 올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제가 이거 여쭈어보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장중에 카톡방에서. 그래서 제가 여기 지금 전고점 여기 지금 이 자리를 돌파를 못하면 뭐 아니면 도다 올라갈 수도 있고 혹은 떨어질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했고요. 만약에 여기가 이제 돌파 못하면 한 번 더 시도했다가 안 되면은 어떻게 되죠? 오천이백 원을 오천이백 원 아래로 떨어지면 다시 이런 또 한번 아주 짧은 뭔가를 만들어 다시 이렇게 도전하는 이런 모양이 가-, 나올 가능성이 있거든요. 원전이 아직 죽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 우리가 좀 관심을 가지고 고점에서 매매하는 것보다 이 밑에서 매매하는 게 낫죠. 아까 제가 그 분봉상 보여드렸던 그 자리들을 한번 공략을 하면은 수익은 계속해서 납니다. 아, 안 날 것 같죠? 계속 납니다. <laughs> 네. 계좌를 제가, 제가 매매하는 그 캡처들을 다 해드렸는데 수익이 나요. 그래서 고점에서 너무너무 힘들게 따라 매매하지 맙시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해봅니다.
자, 서린바이오입니다. 서린바이오도 아까 이미 이제 올려냈기 때문에 이 종목은 만약에 제가 이 종목을 이제 잡는다면은 지금 여기서 고점까지 수익 내봐 십오, 십칠 퍼센트, 십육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 종목이 내일자 좀 눌려서 자, 여기서 좀 이렇게 놀다가 이렇게, 이렇게 올려내면은 그때는 한번 제가 한번 매매해 볼 생각이에요. 서린바이오도 아직까지는 거래가 오늘 크게 동반되었지만 음봉이 나올 가능성도 있고, 그러면은 또 매매할 수 있는 매력 있는 자리를 만들어줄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자, 시너지이노베이션 다시 한번 볼게요. 강하게 올렸다 지금 눌렀는데 이거 어디까지 다시 또 떨어졌다 눌렀다가 또 올릴지 모릅니다. 근데 다시 이런 구간을 줄 거란 말이에요. 요렇게 요런 구간을 줄 거란 말이에요. 네, 충분히 요런 구간을 주면은 올릴 때 또 요런 구간 어디선가 주면은 올릴 때 다시 또 잡으면 됩니다. 전 고점까지. 근데 이번에는 이제 돌파할 가능성이 높겠죠. 아니면 윗꼬리까지 생각하면서 어, 조금 더 수익 내고 이렇게 도망 나오는 요런 그 매매도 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좀 얍삽하죠. 자, 그리고 셀루메드. 자, 셀루메드 같은 거는 저는 좀 지금 자리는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것도 이제 mRNA인데 사실 대장주는 아니에요. 그렇지만은 튈 수 있는 자리거든요. 튈 수 있는 자리라. 왜 그렇게 이야기하냐면, 자, 지금 현재 이런 박스를 지금 그려놨어요. 자, 파동상 보시면은, 자, 이렇게 고점이 떨어지다가 고점이 떨어진 하락의 추세를 멈추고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있거든요. 네, 이렇게 이렇게 두 바닥 만들었습니다. 뭐 내일자 뭐 이렇게 좀 밀릴 수도 있지만 이 자리만 잘 유지된다면은 이 박스는 다시 한번 돌파하는 순간 강하게 한번, 어, 윗꼬리라도 강하게 이제 시세를 줄 수 있을 만한 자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오 분봉 한번 보여드리자면, 네. 자, 여기가 이제 고점 한번 크게 만들었었고, 그 다음에 올리는 자리가 이제 뭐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죠? 이런 느낌이었어요. 자, 그래서 얘 이제 흐름을 보면은, 자, 밑에서 누르다가 한번 강하게 올려서, 어, 이 박스를 한번 만들었고요. 그 다음으로 만든 자리가 이제 이 박스. 그리고 지금 올려서 현재 이 박스를 만들었죠. 이게 지금 밑에서 반등이 어디서 나올지 모르지만 여기서 뭐 단번에 오르기보다 다 이렇게 뭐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이렇게 만들어서 뭐 이런 자리를 탁 올려내는 자리라면 이런 자리는 굉장히 매력 있죠. 네. 일봉상 밑으로 어느 정도 좀 많이 눌려서 많이 눌리고 더 이상 이제 깨지지 않으면 다시 여기서는 파동상 이제 한번 이렇게 위로 한번 살짝 치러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를 한번 관심 있게 요, 요 기, 길목을 한번 지켜보자, 이제 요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mRNA 중에 이제 아미노로직스가 있어요. 이 종목도 보시면은 자, 밑에서 상한가 치는데도 꾹 누르죠. 꾹 누르고 결국 어떤 특정한 가격의 위치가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하죠. 여기 지지가 됐던 자리가 저항 역할을 하고 다시 올리고 박스를 그렸어요. 거래 동반하고 크게 터뜨렸습니다. 자, 얘 특성은 강하게 올리고 난 뒤에, 강하게 올리고 난 뒤에 많이 누르고, 강하게 올리고 난 뒤에 이 시초가 가까이 누르고, 시초가 가까이 누르, 눌러버리고, 얘도 올리고 난 뒤에 시초가, 돌파한 시초가 밑으로 지금 눌러버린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자리는 되게 중요한 자리죠. 네. 시초가이기도 하고 특정한 시초가는 또 지지가 되고 또 올라가면 저항이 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올라가다 저항이 됐는데 아까 그 기억나시죠? 이렇게 박스 그려서 한번 쳤는데 이게 만약에 여기를 또 다시 여기서 건, 여기서 잘 버텨가지고 올리면 되는데 만약에 또 이렇게 눌러가지고 여기서 또 단보의 캔들 만들어서 올리면은 또 이 구간은 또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고요. 충분히 뭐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여기가 바닥으로 삼아서 이렇게 완전 돌려내는 이런 그 자리도 만들 수 있는 그런 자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관심을 좀 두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RNA 종류 많은데 일단 뭐 요 정도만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동동이 형아였습니다.